빠빠라빠. 안녕하세요, B1입니다. dokkanbattle 글판 또 제가 찾아왔는데 오늘 주인공 빠빠라빠 누구겠습니까? 바로 바비디입니다. 바비디. Z에서 또 마인부 편에 나온 바비디인데, 오늘은 또 특수한 영상, 재밌는 컨셉 영상으로 바비디 사마의 꿈을 이뤄주기 위해서 덱을 한번 짜봤습니다. 바로 이 덱입니다. 마인부 대부분 들어가 있죠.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데브라, 우리 충신이죠. 바비디 충신 데브라까지 해서 이렇게 덱을 짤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극지능 덱으로 이제 샌드위치, 지능 순수부 샌드위치로 극지능 덱을 짜보았고, 한 명 뭐 초가 들어가긴 합니다. 미스터 부긴 한데 마인부니까 넣어봤고요. 이걸로 이제 2승의 최강 콤비 슈퍼2 바로 LR 초배 또 초격전을 한번 돌면서 우리 바비디 사마의 꿈을 실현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격전 같은 경우도 특이한 게 이 지능 순수부가 특효 캐릭터지 않습니까? 그래서 데미지가 잘 들어갈 겁니다. 일부러 이거는 기력 안 먹고 가볼게요. 하지만 첫 번째에서 세 번째 스테이지까지만 특효 캐릭터인 걸로 기억하기 때문에 마지막 스테이지죠. 그 초배 나오는 스테이지에서는 특효 캐릭터가 안 되기 때문에 데미지가 얼마 달지 않지 않을까 싶은 좀 무서움이 있지만 도전해 보도록 하고, 아까 아이템 갖고 가는 거 잠깐 보신 분들은 바로 아셨겠지만 전투복 아이템 있지 않습니까? 3주년 이벤트 이제 끝나가는데 그 아이템이 3주년 이벤트가 지난 후에는 그 투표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죠? 그 효과가 감소가 됩니다. 약해져요. 그래서 지금 쓰는 게 개이득이거든요. 이걸 갖고 와봤습니다. 이게 바로 3턴 동안 동료 전원의 기력 플러스 4 받는 데미지 20% 감소이기 때문에 역시 또 지능 순수부의 약점은 역시 이 기력에 기력이래. 그 링크에 기력 수급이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갖고 와봤고요. 데브라 같은 경우도 공짜 캐릭터죠. 독강이 돼 있습니다. 바바 상점에서 얻을 수 있는 친구. 기력 올려주고 아즈노 프랑률로 공마 30% up 좋고요. 한계 돌파도 있고, 바비디 하면 또 기절이 있기 때문에 기절이 걸리는 스테이지까지 얼마나 기절이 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고, 이거는 이렇게 갈까요? 아직까지는 전투복 안 써도 될 것 같고, 아마 다음 턴에 지능 순수부 하면 나오니까 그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데브라 같은 경우는 뭐 잠재 하나도 안 뚫려 있고요. 필살기 레벨 10이고, 얼티브 같은 경우 무지개, 바비디 같은 경우는 뭐 별거 없습니다. 그래서 빠빠라빠 해서 기절에 걸려주면 좋고요. 자, 총 HP가 25만으로서 약간 좀 위험하죠. 역시나 SR 태생 2명, 그 바비디랑 미스터 부 2명이 들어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HP 뻥튀기가 덜 되고 있는 것이고, 얼티브 데미지가 다고 빠빠라빠 갑니다. 기절에 걸릴 것인지, 아직까지 걸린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야, 역시 우리 바비디 사마! 이게 바비디 사마지. 자, 지금 막 빨갛게 보신 거 주황색이라 해야 되나요? 이게 이제 그 특효 캐릭터이기 때문에 뜬 거고요.
또 변신형 링크가 이 두 명이 있네요. 그래서 HP 회복하는 거 보실 수가 있죠. 변신형이 아니고 뭐야, 다시 보자. 마인인가? 두통원 장벽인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두통원 장벽 이거 아니고 마인인가요? 자, 마인의 공방 10% up. 아직까지 그 HP 회복하는 건 없군. 죄송합니다. 되는 게 있군요. 무한재생 있네. 무한재생. 죄송합니다. 이렇게 되면 무한재생 링크 발동이 되면서 HP 회복하는 것이죠. 보겠습니다. 무한재생이 HP 3% 회복 해서 나쁘지 않게 회복을 했고요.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 미스터 부 같은 경우는 초속성이기 때문에 초속성 애매한데 여기서 바로 전투복을 쓰겠습니다. 이 효과가 3주년 지나면 약해지기 때문에 3주년 이벤트 진행 중일 때 꿀을 빠는 게 좋고요. 좀 있으면 3주년 끝나니까 지금 뭐 이렇게 놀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싶고, 그리고 이 피콜로 흑산부도 오랜만에 보시죠? 어택을 줄이는 게 있습니다. 데미지가 특대라도 그렇긴 한데 공격력 줄여주는 게 있고 강한 데미지 30% 회복 또 있기 때문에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가보자. 지금 말씀드린 대로 진우 순수부가 특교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 세 번째 스테이지까지는 데미지 엄청 달 거예요. 무지개, 제거 무지개, 친구 거는 자상 우화가 뚫린 걸로 보였습니다. 회심 위주로 뚫어주신 분이었어요. 과연 데미지가 얼마 달지? 야, 이거 좋습니다. 회심 뭐 이런 거 뜨지도 않았는데 역시 특효 캐릭터답게 200만 달았고요. 두 번째 스테이지. 아직 여전히 기절에 걸리는 스테이지로 기억합니다. 자, 아까 역시 아까와 같이 특효 캐릭터이기 때문에 저렇게 주황색으로 뜬 것이고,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전투부 효과가 지속되고 있고 데브라까지 나왔기 때문에 기력 수급 빵빵하죠? 이거 진우 순수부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이렇게 되지 않지 않습니까? 전투복 게이드 데브라도 일 열심히 해주고 있고요. 가자. 자, 이번에도 제거 진우 순수부기 때문에 한 방에 처리 가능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180만. 좋습니다. 그래서 진우 순수부의 역시 약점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링크의 기력 수급이 없다 라는 거, 거기다가 또 바비디 사마의 꿈을 위해서 이런 데 꾸려봤었는데, 거기다가 3주년 이벤트 아이템 효과 약해지기 전에 쓰려면 딱 이 덱이지 않나 싶어가지고 데려왔었어요. 데려온 겁니다. 자, 아직까지 세 번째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특효 캐릭터 유지가 되고 있고, 또 무한재생을 HP 회복했고요. 거기다 아직까지 기절에 걸리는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한번 도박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필살기가 만약에 맞으면은 저거 바비디 죽을 것 같은데 그냥 해보죠 뭐. 안 죽겠죠? 과연 기절에 걸리면 그만이고. 빠빠라빠 갑니다. 찌리찌리 마술. 과연? 오, 걸렸어. 기절에 걸렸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백발백중 두 번 중에 두 번. 좋아요. 이게 바비디죠, 바비디. 빠빠라빠. 좋습니다. 이야, 이거 뭡니까? 특효 캐릭터 회심 350만에서 마지막 스테이지 벌써 왔나요? 야, BGM 한번 감상하실까요?
멋있지 않습니까, BGM? 자, 전투복 한번 쓰겠습니다. 효과가 지났기 때문에 기력 수급이 안 되고 있죠, 지능 수습부. 딱 쓰는 겁니다. 이럴 때 게이드. 이 기절에 이제 안 걸리는 스테이지고, 공방 줄이는 것도 안 걸리고, 필봉도 안 걸리고요. 배경음악 멋있고요. 가자. 얼티브 같은 경우는 구슬 많이 터트리면 터트릴수록 공격력 올라가니까 HP 회복도 되고요. 해주고, 피콜로 흡수부로 공격력 줄여주는 건 좋은데 안 통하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데미지 감소해주는 거 좋고, 전투복으로. 회피 같은 경우는 지능 이제 기본 잠재 회피 5밖에 안 뚫려있는데 이렇게 떠준 거고요. 특교 캐릭터가 이제 아니거든요, 이 스테이지부터는. 마지막 스테이지에서는. 야, 역시 덜 달죠? 60만 달았고, 지능 수수부가 필살기 날림으로써 HP 12% 회복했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데미지 가하고 조금 회복하고요. 30% 가한 데미지 30%니까 5만이니까 한 만 얼마 다 회복했겠네요. 굉장히 아프고. 이제는 바비디 사마의 이제 활약을 볼 수가 없죠? 이렇게 가겠네. 자, 지금 전투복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 무서우니까 위스까지 쓸게요. 그러면 데미지 거의 안 달겠죠? 전투복으로 인해서 데미지 감소되고 있는 상태고 하기 때문에, 거기다 또 지능 수수부 날리면 필살기 12% 회복하니까 HP 큰 부담 없어 보입니다. 위스 하나만 더 쓰더라도. 야, 바로 날라옵니까? 화났나봐요, 초배. 야, 정말 간지나는 에라 초배. 야, 역시나 아이템 빨 좋죠. 여기서 12% 회복하고 갑니다. 야, 회심까지. 회심만 뜨면 100만원 다는군요. 그래서 빠빠라빠 기절에 안 걸려. 안 돼. 바비디 안 돼. 바비디 사마. 여기서는 안 돼요. 자, 데브라. 공짜 캐릭터입니다. 야, 그래도 4천이나 다네요. 역시 아픕니다. 자, 아직까지 전투복이 이번 턴까지 유지되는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는 최대한 여기서 HP 좀 회복을 하고 가고 싶거든요. 위스도 아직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죽을 리는 없는데, 이거를 좀 저 뒤에 많은 저 뭡니까 저거 근력 구슬을 얼티브한테 주고 싶거든요. 어떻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해도 안 되는데. 일단 이렇게 가고 이거는 먹이면 되겠구나. 4개는 좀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자, 4개 먹이면서 공격력 상승하고 HP 회복하고요. 사실 얘랑 지능 수수부 붙여놓으면 HP 3% 회복이 있긴 하지만 보신 대로 일단 이대로 가겠습니다. 단단하고 역시 자, 무지개입니다. 190만. 여기서 HP 12% 회복하고요.
야, 훨씬 안 떴지만 76만. 95만. 무지개 얼티브. 좋아요. 야, 연고 필살기 좋습니다. 이 친구도 원래 공반 줄이는 필살기가 있기 때문에 연고 많이 뚫어놨는데 지금 물론 뭐 공반 줄이는 게 안 통하니까 데미지 단순히 더 강한 거고요. 마무리가 됐네요. 역시나 그렇게 어렵지 않은 초격전답게 뭐 물론 아이템 빨도 있었지만요. 깨긴 했는데 어떻습니까? 우리 바비디 사마의 꿈을 제가 실현시켰습니다. 제가 예전에 닥터 게로 사마의 꿈 영상까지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 성공했거든요. 제 기억에. 인조인간들로. 맨 첫 번째는 실패했다가 두 번째인가 몇 달 후에 시도했을 때 성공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엔 처음으로 우리 이 닥터 게로가 아닌 빠빠라빠 바비디 사마의 꿈을 실현시켜주기 위해서 이런 덱을 한번 짜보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마인부들만 넣고 충신 데브라까지 넣어서 빠빠라빠 한번 시켜보았습니다. 기절은 잘 걸어줬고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3주년 이벤트가 끝자락에 가는데 그 아까 보신 전투복 아이템 같은 경우는 3주년 이벤트가 지나면 없어지지는 않는데 그 효과가 되게 약해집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뭐 3초 동안 기력 플러스 4에 뭐 데미지 감소 20%인가요? 그렇게 안 되기 때문에 쓰려면 지금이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까지 좀 어려운 뭐 초격전이라든지 보스러시라든지 뭐 등등 슈베로 등등 못 깨신 스테이지가 있다면 그 전투복 아이템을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전투 중에 말씀드린 대로 진효 순수부의 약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력 수급이면 링크가 없다라는 측면. 거기다가 LR 초배 초격전 같은 경우는 진효 순수부가 또 특교 캐릭터다라는 거. 그거 이제 감안해가지고 착안해가지고 우리 바비디 사마의 바로 이제 꿈을 실현시켜주는 덱을 활용해 보았고요. 역시나 전투복으로 꿀 좀 빨았던 그런 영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다운, 코멘트 많은 부탁드리겠고요. 뽑기 하시는 분들 3주년 이벤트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LR 듀오들도 이제 사라질 텐데 아마 뽑기 하시는 분도 아직 있으실 겁니다. 뽑기 하시는 분들 최소한의 영속으로 게이드 보시기 바라고요. 구독, 다운, 코멘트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B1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